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? 네, 오늘도 일주일이 시작하는 월요일이에요. 산책하면서 보니까 꽃이 이만한 꽃이 피었더라고요. 그제까지도 이렇게 몽오리가 조금씩 올라올 것 같긴 했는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활짝 핀 게 있어요. 아주 이만한 꽃인데 그 꽃 이름은 제가 좀 잘 몰라요. 나무 이름을, 꽃나무 이름을. 그쪽으로는 조금 좀 그런 것 같아요, 제가. 예. 그래서 오늘은 봄 기분 내려고 브라우스도 한번 꺼내 입어봤어요. 예전 브라우스인데, 근데 이제 목에 스카프를 하나 할까 했는데 좀 더 답답해 보이더라고요. 오히려 이제 봄이라서 그런지. 그리고 또 이제 출근하는 기분으로 귀걸이도 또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네, 집에서 요새 나갈 일이 이렇게 없잖아요. 귀걸이하고 뭐 어쩌고 할, 저는 이렇게 막 액세서리를 많이 좋아하진 않는데, 목걸이 하면 목걸이 하나, 귀걸이는 귀걸이 하나, 이렇게 딱 이렇게 해요. 세트로 막 주렁주렁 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하나 이제 포인트로 딱 주면 이제 그런데, 오늘은 제가 또 이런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, 요새 유튜브를 이렇게 보면은 막 이렇게 다 경제 쪽으로들 많이들 이렇게 관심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사람들이. 나름 다 사람들이 또 다르겠지만, 근데 저도 좀 이제 경제 쪽으로 관심이 많아가지고, 이제사 경제 쪽으로 좀 이제 돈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고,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, 그런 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의 주제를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크리에이터들을 보면은 참 부럽습니다. 근데 저는 어떤 주제도 하나 정해놓지도 않고 지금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내 얘기를 여러 각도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지금 경제를 이렇게 보면은 비트코인 값이 한 개 5천 몇백만 원, 6천 호가하더군요. 그래서 정말 그거 진짜 우리 같이 이렇게 서민들은 그 한 개 몇십만 원 할 때도 비싸 막 이랬잖아요. 근데 그게 지금 5천 막 6천 이렇게 한다는 걸 소리를 듣고 저는 참, 아우, 참 그렇다. 이 경제가 이제 빈부의 차가 계속 이렇게 이제 심해지는구나, 점점. 점점 이제 빈부의 차가 이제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이제 나름대로 뭐 살아가겠죠. 제가 죽고 나면 제가 죽고 나서 그것까지 이렇게 걱정할 이유는 없겠죠. 저도 마찬가지잖아요. 우리 엄마가 아버지가 지금 돌아가셨는데 저를 걱정하고 계시는 건 아니잖아요. 나름대로 이렇게 살고 있어요. 이렇게 넉넉하진 않더라도 어쨌든 말을 해도 넉넉하다. 나는 넉넉하다. 나는 풍요롭다 해야 된다니까. 저는 넉넉하고 저는 부자입니다. 네, 오늘도 또 이렇게 외치면서 저는 또 이렇게 오늘 또 걸었어요. 근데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, 웃음도 보약이고, 그러나 웃음보다도 더 좋은 것은 눈물인 것 같아요. 눈물. 그러니까 왜 저희가 이렇게 살면서 보면 눈물을 계속 참고 있으면 그게 어떤 때는 막 이게 다운되고 이게 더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저도 보면. 예. 어느 날은 막 눈물을 흘리고 싶은 때가 있어요. 눈물을 흘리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왜 마음이 한쪽으로 이렇게 되면서 계속 이렇게 눈물이 날 것 같은 거를 이렇게 참고 있으면 더 이렇게 안 좋아요. 그래서 나는 어떤 때 남편한테 나 오늘 울어야 되는 날인가 봐. 왜 이렇게 눈물이 나려고 그러지? 뭐지 이게? 이게 무슨 감정인지 모르겠어. 나는 울어야 될 것 같아. 그리고 울어요. 남편 앞에서도 제가 울고 또 울으면서 또 한쪽으로 또 내가 또 웃기도 하고. 그러니까 뭐 누가 보면 좀 이렇게 갔나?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건 아니고요. 이거는 내 마음속에 그 응어리가 이렇게 하나하나씩 있던 것들이 이게 풀어지는 느낌. 눈물을 흘릴 때마다. 눈물을 흘리면 응어리들이 하나씩 이렇게 풀어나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내 안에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느낌. 억지로 막 웃으면 어떤 때는 막 억지로 웃는 것도 좋다고는 하잖아요. 요새 그게 뭐 뇌 과학적으로다가 그러니까 웃음도 과학이다. 뭐 어떤 침대가 뭐 옛날엔 과학이다 그러면서 그랬는데 요새는 또 웃음이 과학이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 말도 맞는 것 같은데 저는 웃음도 좋지만 눈물 또한 과학이고 기적이고 치유고 회복이다. 눈물이 더 좋은 치유제이고 회복제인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. 그 왜 막 실컷 울고 나면은 막 그냥 가슴이 후련하고 그런 게 있어요. 네. 코미디를 막 보면서도 막 그 당시는 막 웃고 막 하하거리고 호호거리고 그렇지만 뒤에 남는 건 없잖아요. 저는 그랬어요. 근데 이 눈물이라는 건 진정 내가 막 내 안에서 막 이게 다 이게 토해내면서 이게 울게 되니까 이게 아픈 곳들도 이렇게 회복이 되는 것 같고 마음도 회복이 되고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뭐야, 이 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울고 싶은데 아, 나 뭐 내가 지금 울 때는 아니잖아 이러면서 참지 마시고 울고 싶으면 눈물을 흘리세요. 눈물은 참 좋은 거예요. 옛날 그 노래도 있잖아요. 눈물은 뭐 사랑의 씨앗이라 그랬나 뭐라 그랬나. <laughs> 그런 노래도 있었던 것 같은데. 네, 그죠? 눈물을 흘릴 수 있을 때가 좋아요. 나이가 더 들면 들수록 모든 게 다 메말라요. 막 피부도 건조해지고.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는 이게 지성 피부였어서 이걸 뭐 기름기 있는 걸 못 발랐는데 요새는 건성이 되더라고요. 막 다 이제 수분이 다 날아가니까 몸에.
그래서 이제 피부도 영양크림 하나 바르는데 영양크림 하나도 좀 지성인 게 기름기가 좀 있는 걸 좀 발라줘야 그나마 좀 얼굴이 좀 이렇게 번질번질하게 기름기가 도는 것 같아요. 옛날엔 참 싫었는데 이게. 그러니까 하여튼 여러분들도 이렇게 나이 들기 전에 나이 많으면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눈물도 없어져요. 그러니까 눈물 흘리고 싶을 때 흘리시고 많이 웃으세요. 많이 웃으시고 문자 보낼 때도 보면은 왜 우리가 뭐 그냥 네 알겠어요 그래 이러는 것보다 네 하고 이렇게 물결 무늬하고 눈웃음표 해주고 크크 호호 하하 이런 거 표현해주면 그 문자로라도 서로 이렇게 오갈 때 서로 이게 치유가 되잖아요. 그게 그 문자로 회복이 되는 게 참 그것도 좋더라고요. 밋밋하게 마지못해서 대답해주는 그 어떤 그런 것들보다. 네, 그러니까는 그 친구들 간에도 그렇게 좋은 문자 서로 나누시고요. 또 좋은 말 또 할 수 있으면은 서로 위로해주는 말 할 수 있으면 하시고, 또 이웃에 또 좀 힘드신 분들이 있으면 그분들도 돌봐주면서 서로 같이 눈물을 흘릴 수 있으면 좋겠어요. 네. 오늘 하루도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 이번 주 한 주도 또 활기찬 한 주를 또 저도 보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활기차고 또 복된 그러한 또 한 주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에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